경북교육청은 12일부터 13일까지 양일간 더케이호텔 경주에서 유초등 원장 교장 500여 명을 대상으로 학교 교육과정 운영 및 리더십 역량 강화 연수를 실시했습니다. 이번 연수는 질문이 넘치는 교실로 학생 주도 수업꽃 피우다 라는 주제로 내실 있는 학교 운영을 위한 교장의 역할을 정립하고 교육 주체 간 함께하는 학교 문화 조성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특히 경북교육청에서 학교 교육과정 운영과 수업 지원을 위해 하반기 중점 운영하는 질문 중심 수업을 위해 학교 관리자가 지녀야 할 수업 리더십을 중점으로 연수를 진행했습니다. 박태호 공주교육대학교 교수는 질문이 살아있는 수업 활성화 지원 방안 강연에서 학생 주도의 질문과 대화 토론이 넘치는 교실 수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이후 질문의 단계와 유형, 수업 중 질문을 제시하는 방법 등 수업의 방향에 대한 지침을 제시하였습니다. 이범식 영남이공대학교 겸임교수의 신체적 장애에도 좌절하지 않고 이를 자신만의 강점으로 승화시켜 새로운 인생을 펼쳐나간 이야기를 주제로 한 강의는 리더가 지녀야 할 덕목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이날 연수에서는 이철우 경상북도지사의 대한민국 그리고 지방시대라는 주제의 특강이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철우 지사는 수도권 인구 집중 현상 및 학령 인구 감소의 원인을 진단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청년 일자리 창출, 모범적 다문화 사회 조성, 교육 수준의 세계화 등 경북교육청과 협력하여 성공적인 지방화 시대를 이끌어갈 것을 제안하였습니다.